안녕하세요. 오늘은 미래를 담는 북카페에서 국립생태원 윤필용 박사님의 추천도서 식물은 알고 있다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사님.
안녕하세요.
박사님께서 추천해주신 두 번째 책이 식물은 알고 있다예요. 어떤 책인지 먼저 소개 부탁드릴게요.
사실 식물은 동물하고 달리 정지해 있기 때문에 식물의 중요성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움직이는 동물에 대해서 많은 학생들이 더 관심을 갖게 되고, 식물은 좀 다소 교재 차원에서 좀 소홀히 되는 면이 있는데, 식물도 동물과 같이 느끼고 인지하고 냄새 맡고 여러 가지 감각의 활동을 하고 있다는 것을 이 책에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다니엘 사노비치가 지은 식물은 알고 있다라는 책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이 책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식물이 어떻게 냄새를 맡고 어떻게 느끼고 어떻게 듣고 어떻게 자신의 위치를 파악하고 기억하는지에 대해서 좀 구체적인 일들에 대해서 고전적인 다연의 실험 결과에서부터 최근의 분자 생물학적인 실험 결과까지 언급을 하고 있어서 식물 분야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는 학생들한테 좋은 책이 되리라 믿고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추천해주신 책을 저도 읽었는데요. 이제 읽으면서 식물과 인간 모두 이 자기 주변의 세계를 인식한다는 그런 비슷한 점이 있다는 걸 저도 생각했거든요. 식물 전문 분야의 이제 박사님이신 우리 윤필용 박사님께서는 이 책을 보시면서 어떤 생각을 하셨을까 좀 궁금했어요.
사실 이제 식물이나 동물이나 미생물, 인간은 하나의 커다란 생태계를 이루고 있습니다. 때로는 이제 공생 관계라든가 적대 관계라든가 포식 관계, 경쟁 관계를 이루면서 하나의 생태계를 이루고 있는데, 이런 생태계를 이루는 구성원, 미생물인 식물, 동물, 인간들의 생존 전략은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환경이 안 좋아지면 효모나 담자균 같은 경우는 포자를 번식하고, 효모 같은 경우는 출아법을 통해서 제2의 새를 만들고, 그 다음에 식물 같은 경우는 이제 기후 환경이 안 좋아져서 저온이 되면은 이제 춘화 처리가 돼서 이제 다음에 꽃을 피워가지고 종자를 맺어서 이제 자손을 퍼뜨리는 경우가 있고, 동물이나 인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노화가 되면 제2 세대를 만들 수 있는 가임 준비를 해서 후손을 이어나갈 준비를 하는 거죠. 그런 면에서는 식물이나 동물이나 미생물 어떤 공통적인 일관된 현상을 보이고 있고 그런 것들이 잘 조화를 이뤄서 하나의 생태계를 이뤄 나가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특히 신기했던 게요. 이 식물이 공기 중에 있는 에틸렌을 감지한다는 거였거든요.
네.
보통 어른들께서 사과를 보관할 때 다른 과일이랑 좀 분리해서 보관하라고 하셨거든요.
네.
그때는 잘 몰랐는데 이 책을 읽어보니까 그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네, 사과 같은 경우도 자연 호르몬인 에틸렌 발생이 많은 과일 중에 하나인데요. 분류를 해서 놓는다는 것은 에틸렌 발생이 많은 사과하고 좀 덜 돼 있는 미숙과 사과를 같이 놓으면 그 발생되는 에틸렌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미숙된 사과까지도 빨리 익게 되는 경우가 있죠.
네. 네.
그래서 그런 현상들을 이용을 해서 떫은 감을 맛이 좋은 감으로 이렇게 바꾸는 그 방법도 있는데, 예전에는 사실 그런 에틸렌 호르몬을 이용한다는 걸 산업적으로 하지 않았을 때는 일반 가정집에서 떫은 감을 소주에 부어가지고 따뜻한 데 놓으면 에틸렌 발생이 많이 되기 때문에 떫은 감이 맛이 좋은 단 감으로 이렇게 변화하게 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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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것은 뭐 전통 지식의 하나이고, 또 산업적으로 생각을 해본다면 전남이나 제주도 같은 경우 무화과가 상당히 많이 재배가 되고 있는데, 무화과는 오히려 또 너무 짧은 시간에 에틸렌이라고 하는 호르몬이 너무 많이 발생되기 때문에 유통 기간이 어느 정도 있어야 하는데 너무 짧기 때문에 그것을 역으로 에틸렌 호르몬을 억제하는 그런 ACC 관련된 유전자를 조작을 해서 에틸렌 발생을 좀 천천히 할 수 있는 방법이라든가 그런 뭐 그 과일에 유통하는 데 있어서까지 산업적으로 많이 이용을 하고 있고, 실제 자연 상태에서 그런 현상들이 식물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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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보니까 정말 식물의 능력이 우리 생활에서 또 다양하게 이용되고 있다는 사실이 놀랍습니다. 제가 이제 이 책을 보면서 가장 마지막 부분에 있는 글귀가 좀 마음에 남아서 제가 한번 읽어보려고 해요. 잠시만요. 네. 식물과 인간은 물리적 세계를 감지하고 인식하는 데 있어 아주 유사한 능력을 유지하고 있지만 각기 걸어온 독립된 진화 경로는 지능 이상으로 인간에게, 식물에게는 없는 인간만의 고유한 능력을 주었다. 바로 돌보는 능력이다. 최근에 인간의 능력은 자연을 괴롭히는 쪽으로 발휘되지 않았나 싶어요. 이 작가 데니얼 샤모비츠는 책의 말미에 이 인간의 돌보는 능력을 제시하고 있거든요. 박사님은 어떤 의미로 받아들이셨을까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저자인 다니엘 샤모비츠가 말하는 인간의 돌봄 능력이라는 것은 사실 이제까지 인간들은 뭐 발전 위주의 그 지향적인 생각을 하다 보니까 생태계 파괴라든가 여러 가지 문제 발생도 있었지만, 어떻게 보면은 최고 권위자이기 때문에 그런 능력을 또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조절도 어느 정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고, 더욱더 생태계 관련해서 생각을 한다면 생태계가 파괴되지 않도록 자연에 대해서 돌보는 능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자연을 보호하고 돌보는 능력이 바로 저자가 말하는 인간의 돌봄 능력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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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해주신 내용은 아마 저희뿐만 아니라 이 영상을 보는 많은 분들이 좀 같이 고민하고 마음에 좀 담았으면 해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혹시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전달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시면 한 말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그 식물은 알고 있다라고 하는 책은 번역서입니다. 그래서 이 원서를 좀 읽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외국어 공부도 더 열심히 하고, 또 그거와 관련된 여러 가지 논문들이 있습니다. 논문은 사실 과학적인 논문이기 때문에 대부분 다 영어로 출판이 되는데, 그거에 대해서 좀 관심이 있고 앞으로 식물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과학자로서의 길을 갖고 싶어하는 학생들이 있다면 외국어 못지않게 뭐 이런 식물들에 대한 관심을 갖고 해나가면 나중에 미래에 정말 훌륭한 식물학자가 탄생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느 하나의 휩쓸림 없이 그 자리를 지켜내고 있는 꽃 한 송이, 풀 한 포기가 굉장히 존엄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특히나 지금은 자연에 대한 정복이 아닌 공존의 가치가 더더욱 필요한 때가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목사님, 오늘 좋은 책 추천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함께 인사 나누며 마무리할까요? 미래를 담는 북카페에서 또 만나요.
또 만나요.